일반 사람들에게는 소음에 가까울지도 모를 현란한 기계음. 하지만 이곳에서는 분주하고 예민한 손길을 따라 흐르는 리듬이 됩니다. 대한민국 산업기술의 소중한 땀방울이 모여있는 이곳, 시흥스마트허브. 오늘도 어김없이 서로의 손을 맞대고 힘차게 파이팅을 외치고 있는 스마트허브 사람들의 특별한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태광레저 화이팅!
다양한 분야의 각종 산업기술들이 한자리에 모여있는 이곳은 그동안 시화공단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져 왔는데요. 하지만 지난해부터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이름하여 시흥스마트허브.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고 하지만 시흥 스마트허브라는 새 이름 안에 이곳 사람들의 열정과 성실한 땀방울은 변함없이 그대로 담겨 있는데요.
너무 가족적인 분위기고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일을 <laughs> 그렇게 많이 해보지는 않았지만 어, 어쨌든 간에 경험을 쌓아가면서 여기서 어울릴 수 있고 같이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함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 불안정한 정세 속에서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유연하고 또 긍정적으로 자신의 자리를 묵묵히 지킵니다.
일단 저희 회사가 업종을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일단 올해 목표는 그 회사 이름을 많이 알리는 그런 목적으로 가고 있어요.
지난해 극심한 경기 침체가 이어지면서 문을 닫거나 소중한 동료를 어쩔 수 없이 떠나보내거나 태광 레저 주식회사처럼 업종을 변경한 업체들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파이팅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힘들어도 괜찮아요. 이제 숙달이 돼서 그래도 일만 많으면 괜찮죠. 그래야지 회사도 살고 또 가정경제도 살고. 요즘 너무 사회가 어렵잖아요.
이렇게 힘을 내주고 있는 가족 같은 직원들 덕분에 새로운 업종과 새로운 이름으로의 출발이 두렵지 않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 솔라텍 그 사업을 계속 처음에 시작해서 했었는데 그쪽이 너무 불황이고 저희가 감당하기 좀 힘들어서 어, 텐트 쪽으로 저희가 개발한 제품을 생산해서 그걸 하기 위해서 솔라텍 쪽은 그 사업을 접었고요. 지금은 이제 어, 회사 이름도 태광레저로 바꿔가지고 그쪽으로 좀 주력하고 있습니다.
업종은 바뀌었지만 처음에 그 마음을 잊지 않기 위해 이전 작업장을 종종 찾는데요.
처음에 지금 사명을 변경하기 전에 태양광 사업을 했던 업체인데, 그때 이제 기술 개발 쪽 하느라고 이렇게 국가하고 계약 맺어서 십오 년 동안 전력을 판매하는 전력 사업으로 옥상에 이제 태양광 발전을 전했던 거고, 현재로서는 전부 기술이 사장이 됐죠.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사업 분야 중에 하나.
하지만 이 태양광을 공장 운영에 필요한 전력 생산을 위해 계속 활용하면서 친환경 기업의 긍정적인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저 어둡기만 했던 천조각이 직원들의 손길이 닿자 비바람을 막아줄 크고 튼튼한 텐트의 모습으로 우뚝 서기 시작하네요. 이곳의 앞날도 그러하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끝나서 마무리로 이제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지금. 뭐 미싱이 잘못된 데가 있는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접착이 잘못된 데 있나 확- 확인하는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확인까지 꼼꼼하게 마치고 나면 완성된 텐트는 이제 본격적으로 판매에 나섭니다.
예, 납품 가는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까지 모두 탑승 완료.
네, 뭐 보람차죠. 예, 아무래도 그 성과에 대한 결과물이니까 납품 갈 때가 기분이 제일 좋죠.
세상에 나가서 태광 레저 산업의 이름을, 시흥 스마트허브의 귀중한 땀방울을 멋지게 알려주고 오길 응원합니다. 한편 이곳은 시흥 스마트허브의 최고참 선수라고 할 수 있는 태진기계. 우리 생활과 떼려야 뗄 수 없는 비닐백 가공기 사업을 국내를 넘어 세계 속에서도 주도해 나가며 이십오 년을 달려온 이곳. 어느덧 전국 오백여 업체, 세계 마흔여덟 개국까지 뻗어나가며 파이팅을 외치고 있는데요.
공단이 조성이 되면서 그리고 시와 스마트 허브로 그 될 때까지 저희들이 산증인이라고 볼 수 있죠. 공단 시작과 동시에 저희들이 입주를 해서 지금 여태까지 이 한 곳에서 계속 이 일을 꾸준하게 해왔습니다.
시흥 스마트허브와 그 역사를 나란히 하고 있는 태진기계. 서툴고 풋풋했던 신입사원들은 어느새 시흥 스마트허브의 든든한 기둥이 됐습니다.
처음엔 거의 벌, 허허벌판에서 지금은 거의 빼곡하게 공장들이 다 들어차고, 그러니까 외형상으로는 뭐 눈부시게 발전했다고 봐야죠.
오늘도 현란한 기계음을 리듬 삼아 그 귀한 손을 성실히 움직이며 그 귀한 땀방울을 묵묵히 흘리는 시흥스마트허브 사람들. 대한민국 산업기술의 미래를 든든하게 지켜가고 있습니다.
뭐 종업원들의 의지도 그렇고 그 하고자 하는 목표가 뚜렷하니까 뭐 저희 영업부나 저희 태진기계는 뭐 종업, 종업원들과 함께 앞으로 최고의 회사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흥 스마트허브라는 새 이름으로 이들이 달리게 될 레이스에서는 어떤 승부가 펼쳐질까요? 언제나 처음을 기억하며 힘차게 달려갈 시흥 스마트허브 사람들의 멋진 승부가 지금 새롭게 시작됐습니다.
시흥 스마트허브 화이팅! 태진기계 화이팅!